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아, 타고 계셨구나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저 저번에 그 605호에 이사 왔거든요. 602호 맞죠?
저 603호. 네.
아, 네.
아, 근데 퇴근하시나 봐요.
아, 저 백수인데 그냥 편의점 갔다 온 건데.
그러시구나. 네.
아, 근데 그 화장이 되게 예쁘게 잘 됐네요. 발그레 발그레.
이거 화장이 아니라 볼거리인데. 요즘 면역력이 좀 약해져서.
아, 네. 오늘따라 엘리베이터가 되게 느리네요.
아, 그러네요. 뭐야? 엘리베이터 멈춘 건가?
맞다. 오늘 엘리베이터 점검 안 됐는데, 아.
아, 진짜요? 저 엘리베이터가 멈춰서요.
지금 저희도 알아보는 중이라서요. 고치려면 한 30분 걸릴 것 같은데요.
30분이나요?
예, 죄송합니다. 빨리 고칠게요.
아이씨, 핸드폰 안 터지네. 씨.
아, 엘리베이터라서 그런가 봐요.
핸드폰도 못하면 30분 동안 완전 어색할 것 같은데.
아, 무슨 말 하면서 30분이나 있어야 되지?
점심은 드셨어요?
네.
아, 보통 점심 먹었냐고 물어보면 뭐 먹었다고 말하지 않나?
아, 뭐 같이 먹자는 건가? 아, 안 그래도 어색한데 생각만 해도 어색하다. 아, 맞다. 그 부모님 자주 오시나 봐요. 저번에 아버지가 그 치킨 들고 문 앞에 계신 거 봤는데.
치킨? 그거 남자친구인데.
아, 남자친구셨구나. 아, 나이 차이 많이 나시나 봐요.
동갑인데요.
아, 네. 저
먼저.
먼저 말하세요.
아, 진짜 먼저 말하세요.
아니, 먼저 말하세요. 먼저 말하세요.
문 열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